자, 이번에 들어온 계정은 한 달 만에 또 찾아오신 분이고 명절 기념 스케줄을 주신 분입니다. 네. 자, 유튜브니 팩깡이 요즘 괜찮다고 하시길래 fv 넉넉히 충전해두었고 스케줄 신청 한번 부탁드립니다. 팩깡을 기본적으로 해주시고 전에 맞춰주시고 바꿔주신 팀에서 밀코사 스톤스는 육진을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밀코사랑 스톤스 육진, 좋아요. 스탯 지금 120, 125짜리 육진 됐고 127짜리 육진이네요? 이거는 현역인데? 그래서 제 팀에서 조금 더 보강이 필요하거나 진화가 필요한 선수들이 있다면 원상님 느낌으로 진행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터널 펠레 팔고 팀 바꿔주신 부분 너무 만족하고 잘 쓰고 있어서 이번에도 가능하다면 팀 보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잘해주셔서 이번에도 잘 부탁드릴게요. 먼 타국에서 원상님 채널 잘 챙겨보면 재밌게 FC모바일 즐기고 있습니다. 이번 직장인 이벤트도 신기하게 원상님 컴퍼니로 포함되어서 열심히 했는데 1등은 못했네. 이분이 그 예전에 그 해외 파병 하셨던 그 이터널 펠레 있던 그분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지금 제가 팀 그때 보강을 해드렸었는데 지금 팀이 많이 좋아졌어요. 야, 이거 팀이 너무 좋은데요? 뭐 굳이 더 손댈 데가 없겠는데? 있는 거 진화만 좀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여러분? 너무 좋은데 팀이? 자, 원상 컴퍼니라. 원상 컴퍼니면은 제가 살짝 좀 확인을 한 다음에, 자, 열심히 하셨나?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보상이 조금 제가 좀 느렸죠. 네, 저희가 꼴찌였습니다. 네, 꼴찌였는데, 당연히 이제 플레이 득점까지, 네, 해주셨고요. 네. 죄송합니다. 저희 팀이 살짝 이번에는 조금 부족했네요. 네. 솔직히 지금은 무조건 1800 가는 게 무조건 맞아서 각성 혹시 많이 올리셨나? 각성, 야, 이거 그럼 코인 부족하니까 무조건 1800 하는 게 맞아요, 여러분. 지금 각성 재료는 있는데 못하고 계신 거면 코인이 부족한 거라서 코인 현질할 바에 코인 현질함 그 뭐 이거 사면서 같이 코인 뜨는 게 낫기 때문에 여러분. 자, 이거 두 개씩 가보겠습니다. 네, 이거 두 개씩. 심지어 이게 지금 TP 배율이 최대 40배고 최소가 30배예요. 3600 FV로 이탈리아 CM 마르키시오가 나오나? 몇 진이야? 영진 마르키시오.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뭐 1800 FV였기 때문에 20배는 훨씬, 20배는 무조건 넘고 지금 54억도 여러분 거의 이거 30배잖아요. 그리고 레전더리 각성 재료가 나왔다는 거는 매우 좋은. 네. 하지만 근데 TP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TP래 코인? 코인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또 이전강판이야? 또 CM이야? 뭐야 이거? 이거 리플레이 눌렀나? 아니야, 잠시만요. 뭐야? 아, 이거 말고. 아, 왜 그래? 아, 자꾸 이상한 거 말고. 코인이랑 나이스! 여기서도 뭐 이탈리아 나오면 브라질? 뭐지? 아우! 야, 아우베르트는 괜찮은데? 여러분? 코인 안 나오긴 했는데 100억 넘지 않아? 200억 하잖아 거의? 155! 여러분 이러면 거의 7, 80배인데요? 오, 개잘 떴고? 카를로스 아우베르트까지. 야, 개해자. 나이스 나이스. 개꿀 이득 받고요. 그 다음은 또 전광판. 무조건 선수가 뜬다니까 좋은 게? 미국이, 아씨. 도노반. 아, 도노반이 아, 뭐야, 뎀프시구나. 야, 이러면 개이득인데?
오! 야, 너무 잘 먹었는데 여러분 이거? 160억에 70억이면 230억인데 240억급이에요. 3600으로 240억이, 야, 이거 개잘 먹었는데? 야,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왜 코인 안 나와? TP는 굉장히 잘 먹고 있는데 코인이 안 나오네요? 144? 괜찮, 나쁘지 않아. 3600에 144억이면은 이거 두 개 먹은 거야. 40배. 순 TP로 40배 먹었어 지금 여러분. 자, 그 다음은 또 뭐야? 자, 그 다음은, 자, 중간 부분 스킵.
연진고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는 좋은 선수가 나올 때가 됐다. 좋아요. 누구야? 코파요? 인카피엔가 캔가? 아, 128짜리. 아, 무녀 129. 와, 야, 이거 잘 떴다. 이것도. 오, 개꿀! 145. 200억 먹었죠, 여러분? 3600억에? 아, 근데 코인이 너무 안 뜨네. 각성재료가 너무 많이 뜨고. 각성재료도 좋긴 한데 코인이 떠야 각성을 하는데, 그쵸? 자, 우선 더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발 좋은 거 개비싼. 브라질! 센터백 마르키뉴스인가? 호드리고? 호드리고 가격 비싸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비쌀 텐데, 이것도? 우와! 밑에 뭐야, 이거? 250억인데? 산초도 110억이야. 360억 먹었는데? 100배 먹었어요. 개미잔데? 너무 나이스. 이득 봐주면서 마지막까지 이득 봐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자, 카페 이거 사고 1800 하나만 더 사야겠다. 야, 근데 여러분 지금 선수는 괜찮게 떴습니다, 우선. 근데 코인이 안 뜨네, 코인이. 자, 여기서 대지 있는 선수와 220만. 자, 여기서 25,000원으로 1800 두 개잖아, 이거 사실. 하나만 좀 사드리면서, 네, 가보겠습니다. 하나만 사드리면서. 제발. 항상 원리셰프 했을 때 좋은 거 뜨던데. 아, 코파야? 어? 알바레스! 나쁘지 않은데, 알바레스면? 100억에 40억. 맨시티 듀오 나왔다, 여러분. 맨시티 듀오. 잘 먹었죠? 우선은 TP가 1100억 넘었고, 1100억에 지금 밑에 보시면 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거 다 팔면은 돈이 꽤 나올 것 같은데? 우선에 팔고. 자, 이러면 사실 다 팔 수 있거든요. 우선 다 팔 수 있는데 TP가 좀 있는데 사실 지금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는 게 다 진화를 해야 되는 애들이라. 아니면은 차라리 돈을 모아서 레앙 쪽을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미드필더가 130이고 128이고 125 6진인데 127 5진을 쓰고 있는 거는 얘도 어차피 진화를 하게 되면은, 잠시만, 윙을 누가 쓸 게 있나? 야, 개싸다. 뭐야?
내려왔네. 지금 얼토츠 무시알라 바겐세일 중이라고? 잠깐만요. 야, 싸지긴 했네. 설마 로드리 진화하려고 이거 구매하시는 거 아니겠지? 개주번 진화 이런 걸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개주번 지금 사실 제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제가 보강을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진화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laughs> 없어가지고 뭘 될 때, 손을 댈 데가 굳이 없는데. <laughs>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뭐 할 수가 다 업그레이드밖에 못해. 이거는 우선은 TP를 좀 모으시고 TP를 더 모아서 얼토치 오진급 애들을 하한작 되는 애들 골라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지금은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진짜 진화 아닌 이상. 근데 진화를 또 TP로 사서 하는 것보다는 진화 지료 같은 거 뽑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게 나으니까. 자, 도망 한번 쳐보고. 도망 한번 쳐보고. 자, 우선은 본계정 다시 들어왔는데, 아, 이 본계정, 아, 이거 사지도 않고. 살리바는 팔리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살리바는 이거 개 비싸가지고 팔릴 가능성이 없어, 거의 이 정도면 여러분. 본계정에서 할 수 있는 게, 나도 저거 좀 까볼까? 나도 코인 좀 필요한데 어차피 저는 코인을 계속 사야 되는데, 여러분 저는 어차피 코인을 계속 현질해서 사요. 여러분들 안 볼 때 그냥 코인은 솔직히 현질해서 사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줘봤자 의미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 혼자 따로따로 하는데, 그거 할 바에 그냥 팩깡하면서 코인 같이 얻으면서 여러분이랑 같이 즐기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면 저도 1800짜리 한번 쭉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까 봤는데 좀 너무 좋아서. 예. 코인 좀 나와주면서 선수도 대박 뜨면 좀 너무 좋고요. 코파 나올 것 같은데 또, 아르헨티나 CM? 리버풀? 알리스터인가? 맥 알리스터 128짜리. 여! 너무 잘 먹었는데 여러분? 150억 먹었어 거의. 이거 진짜 좋다, 좋다. 근데 저는 이제 코인 먹으려고 한 거기 때문에 좀 코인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잉글랜드 CM 웨스트햄의 126짜리 워드 프라우즈 나오면서, <clears throat> 자, 그래도 코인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네, 코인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우선 이득이고요. 로시치키구나. 아, 로시치키는 가격이 싼데. 코인 하나 나왔으니까, 괜찮고. 자, 700FV만 더 있으면은 사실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아, 700FV 하려면 어쩔 수 없네 이거. 아, 700FV 살려고 10,000원 현질할 바에는 19,000원 해가지고 조금 더 받지. 인정? 이렇게 딱 해가지고 기분 좋게 기가 막힌 선수 하나 뽑아주면서 코인도 440 나이스! 아이씨, 바렐라 이런 거 나오나? 바렐라가 아닌데 얘 바렐라 맞나? 바렐라 맞네. 아, 코인 안 나왔어. 아, 뭐야 이거. 비싸네? 77억 게이드. 아, 코인이 근데 700만? 아니, 나는 코인 한 1000만 넘게 먹으려고 한 거긴 한데 이게 별로 안 나왔네. 할 수 있는 건 팔고 우선 돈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